2024년 11월 넷째 주 오병이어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 주간 진행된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 15교구는 11월 목장 영적 추수 행사로 샬롬 목자가 찾아왔어요 이벤트를 진행하여 목장원의 사업장과 가정을 방문하여 선물을 전달하고 축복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9교구는 지난주일 총동원 전도주일 행사를 통하여 새가족을 환영하고 신임 임원들을 소개하고 한 해 동안 수고한 전도자, 기도자, 헌신자들을 시상하며 풍성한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8교구는 지난 토요일 영흥 힐링센터에서 목자 예비목자 단합대회를 통해 힐링과 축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령 치유 집회 참석 이벤트하며 열심히 참석하는 교구원을 격려하고 치유받으시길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5교구는 지난주일 전체 모임을 통해 장결자 새신자를 환영하고 선물 추첨과 국화화분을 나누며 풍성하게 교제하고 교구 부흥을 위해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12교구는 가족 축복 기도회를 통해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고 축복의 통로가 열리도록 기도하고 서로 돕는 가족 되길 축복했습니다. 풍성한 식탁 교제와 즐거운 단합으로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오이 문화센터에서 건강댄스 가을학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성인을 대상으로 매주 목요일 4시에 수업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한 주 되시길 축복합니다.